그런즉 깨어 기도하라.
안녕하세요. 중고차 매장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차, 가장 좋은 차만 골라드리고 있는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 김기범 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놀라지 마십시오. 모하비더마스터 모델입니다. 자, 이 차량 찾는 분들 그리고 타고 싶은 분들이 너무 많지만 아직까지도 매장에서 굉장히 비싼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요. 왜냐면 일단 신차값이 너무 비쌉니다. 대략 한 5,500 이상이기 때문에 5,800, 5,700, 뭐 5,900까지도 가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중고차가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접근을 못 하시고 계십니다. 특히나 이 차량은 수출용 차량으로 많이 수출이 나가기 때문에 러시아나 카자흐스탄으로 수출이 많이 나갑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 중고차 가격도 굉장히 비싸게 형성되어 있어요. 하지만 요즘 조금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발빠르게 4,000 이하로 조금 컨디션 좋은 차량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량들을 제가 오늘 소개해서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저도 너무 타고 싶은 차량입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남자답고 일단 웅장하고 힘이 좋아 보이거든요. 자, 이 차량 지금부터 하나씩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아무래도 주행거리도 조금 나오면 싸고 교환도 조금 있다면 싸겠죠. 그 중에서 타면 괜찮다 싶은 차량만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모델입니다. 요 색상, 다크 그레이 색상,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색상이고요. 이 차량은 3,720만원, 4륜 구동의 마스터즈 등급입니다. 7인승이고요. 그리고 관리를 조금만 더 하면 아주 괜찮은 차량이라고 제가 생각해요. 관리 조금만 하시면 됩니다. 자, 20년식에 12만 9천 킬로예요. 그리고 성능 점검 보시면 렌트 이력이 있어요. 매연은 8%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뒤쪽으로만 교환이 하나씩 있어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단순 교환이 두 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아마도 차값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릴게요. 3,720만원. 웬만한 SUV 사는 것보다 이렇게 멋진 차량 가격 많이 떨어졌을 때 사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옵션은 일단 좋아요. 전동 시트 들어가는 모습, 그리고 차선 이탈 미끄럼 방지들 여러 가지 옵션들 들어가고요. 사진이 약간 흐리지만 이 차량은 참고로 around view 들어갑니다. 멋진 고급 프리미엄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뒷좌석 사진이 조금 죄송하죠. 아쉽네요. 이런 식으로 체크라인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에도 이렇게 전동이 들어갑니다. 일단 내장재가 굉장히 예쁘고요. 약간의 베이지 톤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방 산타페시아가 정말 예뻐요. 아무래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그런 디자인을 다시 만들었기 때문에 풀 디자인된 모하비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화면은 딜러 전산망입니다. 그래서 딜러만 볼 수 있어요. 일반 소비자분들은 볼 수가 없습니다. 다음 차량 추천드릴게요. 이 차량은 3,270만원, 가격 정말 싸죠. 4륜 구동의 마스터즈 등급입니다. 그리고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20년식이고 68,000km입니다. 이 차량 색상은 이제 검정 시트고요. 성능 점검 보시면 이렇게 교환이 많이 있습니다. 오호, 너무 많네요. 이 정도면 당연히 사지 말아야죠. 이런 차량은 쳐다보지도 마세요. 이런 차량은 추천 안 드립니다. 자, 참고로 단순하게 보여드렸던 거예요. 자, 다음 차량은 하얀색입니다. 3,770만원, 4륜구동의 마스터즈, 22년식에 3,000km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와, 이런 차량도 있네요. 그쵸? 하지만 이 차량은 제가 사지 말라고 가져온 차량이에요. 왜냐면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사고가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엔진 밑에까지 다 들어왔죠. 엔진을 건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찜찜하잖아요. 이런 차. 아무리 가격이 싸도 구매하진 마십시오. 아마 신차를 뽑자마자 사고가 났을 거예요. 다음 차량 볼게요. 자, 다음 차량은 검정색이 아니고 이렇게 다크 그레이 색상입니다. 3,790만원. 이 차량 주행거리가 너무 짧아요. 37,000km, 20년식입니다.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성능 점검. 자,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 둘, 세 개 약간의 외판 상처만 있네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알뜰합니다. 이런 차량. 그리고 나의 재산을 아낄 수가 있죠. 매연은 3% 좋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외판 교환만 살짝 있는 차량, 바로 이거죠. 이런 차량을 저는 소개하고 싶어요. 가격이 일단 너무 쌉니다. 3,790만원. 거의 뭐 반값이잖아요. 이 정도면. 37,000km 별로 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옵션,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가고요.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갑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들어가고요. 차선 이탈 들어갑니다. 그리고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타이어 tread는 아주 많이 남았습니다. 이 차량 센터에 이렇게 베이지 톤이 들어가고요. 내장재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여요. 내비게이션은 12.3인치고요. 상당히 큽니다. 이 차량. 그리고 반자율 표시가 있습니다. 이 차량 좋아요. 이런 차량을 구매하면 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 차량. 일단 가격이 그리고 주행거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추천드릴게요. 아마 금방 팔릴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다음 차량은 4천이 넘습니다. 제가 오늘 4천 이하로만 준비했는데 이 차만 4천이 넘어요. 왜냐면 조금 아쉽거든요. 그래서 조금 아까워요. 21년식이고 78,000km입니다. 4,150만원. 가격 진짜 싸지 않나요? 이 정도면. 그리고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보험 이력 없고요. 썬루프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고요. 6인승입니다. 그리고 베이지 시트 들어갑니다. 보시는 것처럼 베이지 내장재가 들어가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들어가죠. 그리고 썬루프 들어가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파워 트렁크 들어가고요. 일단 옵션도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좋잖아요. Around view 들어가고요. 그리고 베이지 시트라서 너무 예뻐요. 통풍 시트 당연히 양쪽으로 다 들어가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시트가 한번 보세요. 베이지 시트 정말 예쁘죠. 외국 사람들이 정말 환장합니다. 이 색상. 러시아 분들이 정말 좋아하십니다.
자, 성능 점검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미세누유 없고, 자, 매연은 4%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차가 좀 끌리네요. 좋죠. 안개등도 상당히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헤드라이트도 정말 고급스럽죠. 야, 범퍼 자체가 정말 색다릅니다. 아무래도 마스터, 더 마스터 모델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은 아주 쌉니다. 3,400만원이고요. 그리고 검정색입니다. 3,400만원, 20년식이고 9만 킬로입니다. 자, 성능 점검 먼저 볼게요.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사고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교환만 있네요. 외판 교환만 있어요. 자, 이런 걸 우리가 삼박자라고 부르죠. 삼박자 교환 차량. 하지만 안쪽으로는 먹지 않았네요. 다행이죠. 그리고 자, 렌트 이력 없습니다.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가격이 일단 너무 쌉니다. 외판 교환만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은 겁니다. 다른 이유는 없어요. 자, around view 들어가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선 이탈 들어가고요. 미끄럼 방지 같이 들어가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갑니다. 그리고 썬루프 들어갑니다. 그리고 엔진룸 깨끗해 보이고 타이어 tread. 아, tread는 조금 닳아 보이죠. 그리고 베이지 시트입니다. 시트가 일단 너무 예쁩니다. 반자율 들어갑니다. 어떤가요? 이 차도 일단 가격이 너무 싸기 때문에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사이드 스텝 30만원 주고 추가했습니다. 나쁘지 않잖아요. 이 정도면 뭐 좋죠. 옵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4륜 구동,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갑니다. 공조 시스템, 그리고 12.3인치의 내비게이션 좋아요. 모든 것이 완벽한 차량. 이 정도면 가격이 너무 쌉니다. 만약에 교환이 없었다면 아마 차값이 거의 한 4천만 원까지 갔을 거예요. 자, 이 차량 추천드리고요. 다음 차량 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4,089만원 완전 무사고 4륜 구동입니다. 21년식이고 84,000km예요. 자, 이 차량은 뭐 주행거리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탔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더 빠졌습니다. 이 차량 around view 들어가는 모습 확인되고요. 내비게이션 정말 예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브라운 톤의 타이어 tread는 대략 70% 이상 남아 보이고요. 그리고 체크 무늬 나파 가죽 시트 정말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고요. 전동 트렁크 들어갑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고요. 트렁크의 공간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갑니다. 카메라 들어가고요. 검정 시트입니다. 관리하기가 아무래도 검정 시트가 편하죠. 이 차량 같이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고차는 아무래도 가격이 싸야죠. 4,089만원이면 정말 싼 가격입니다. 매연은 3%, 렌트 이력이 있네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 그리고 미세누유 없습니다. 이 차량 오늘 마지막으로 더 뉴 마스터, 더 마스터 모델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싼 가격이기 때문에 마음에 드실 겁니다. 6월 달에 들어온 차량이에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더 마스터 차량 같이 봤고요. 저희 매장에는 정말 많은 차량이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저희 매장에 더 마스터 모델이 대략 58대 정도 있습니다. 이 중에서 좋은 차량 그리고 아주 싼 것만 제가 추천드렸어요. 가격순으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정말 제일 쌉니다. 제일 싸요. 더 올라가면 정말 비쌉니다. 거의 뭐 4,800까지 올라가고 그리고 5,500, 5,900, 6천만 원까지 올라가요. 상당히 비싼 모델이기 때문에 4,000 이하에서 구하면 정말 싼 겁니다. 더 싼 매물은 전국에서 찾아볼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다음에 더 멋진 차량 다양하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